안녕하세요, 재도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원리 배우기 15번을 진행할 건데요. 이 문제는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한번 직접 해보는 것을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신 후에 꼭 배치까지 완료를 해서 제출을 해야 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배치 같은 경우는 하단에 링크 걸어놨으니까 그거 보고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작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늘 얘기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레이어 설정을 똑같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색깔도 맞춰주시고 선 라인 타입에 대한 내용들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선 굵기는 절대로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상태로 바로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ST 엔터를 해가지고 굴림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닫아주신 다음에 마지막 D 엔터를 해주셔서 Modify를 눌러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텍스트 쪽에 가서 노란색에 3.5로 하시는 건 기본으로 해주시고, 중요한 거는 여기에 R 치수가 R17mm가 꺾여 있기 때문에 요 설정도 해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 상태가 됐으면 빠져나가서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부러 확대를 좀 해드릴게요. 자, 일단 전체 여기에 대한 기장은 평면도의 180이고요. 전체 높이 같은 경우는 우측면도의 111이죠. 그래서 레이어를 외형선으로 대표 레이어 설정을 하고요. REC 기능을 써서 골뱅이 180, 111 해서 작업을 해줍니다. 그리고 라인으로 적당히 떨어뜨려서 이렇게 기역자를 그리고 꺾여 있는 부분으로 45도 선을 길게 뽑아줍니다. 그 다음에 평면도에 보시면은 높이가 98mm가 나와 있기 때문에 간격 띄우기 98로 얘를 위로 올려주시고, 다시 라인으로 맨 왼쪽 벽과 맨 오른쪽 벽을 그린 다음 불필요 없는 선들을 모두 지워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길게 뽑아서 교차점으로 쭉 내리고 밑바닥선과 꼭대기선 그려주시고 불필요 없는 선 지워서 기본 테두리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일부러 레이어를 좀 다른 색으로 바꿔서 작업을 진행을 할게요. 자, 이번에는 정면도부터 주어진 치수를 작업을 할 건데, 먼저 여기서 각도 135도로 쭉 올리고요. 얘는 객체 폭발을 시켜서 바닥으로 위로 35mm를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필렛 값을 0으로 해서 여기를 지우면 이렇게 선정리가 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선을 하나 그어서 왼쪽으로 25mm를 이동하면 되겠죠. 쭉 하나 그려서 25mm로 띄워주고 불필요 없는 선들을 모두 정리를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테두리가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여기는 브레이크라는 기능을 써서 자, 이렇게 얘만 숨은 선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LTS를 조정해서 수치를 바꿔주겠습니다. LTS 엔터 한 0.65 뭐 이런 식으로 잘 보일 정도로만 숨은 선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 이 각도에서 각도 120이라는 수치가 있지만 결국 여기가 180도에 120을 제외한 60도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각도 60도로 쭉 빼시고 불필요 없는 선들을 지우게 되면 이런 식으로 선정리가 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요 끝에서 왼쪽으로 21mm, 그 다음에 여기서 이쪽 각도가 60도, 그러면은 라인으로 각도 총 60도를 빼서 180도에 60도를 빼면 120도로 쭉 올라가고, 그 다음에 요 선을 42mm로 간격을 띄워줍니다. 그리고 불필요 없는 선들을 정리를 하고, 자, 여기는 숨은 선 이렇게 레이어 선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선을 하나 긋고 무브라는 기능을 써서 이쪽 왼쪽으로 70mm 가시고 이렇게 늘려주신 다음에 여기에 대한 수치는 우측면도에 25mm라는 수치입니다. 그래서 25mm를 내려서 왼쪽 오른쪽 이렇게 한 다음에 역시나 숨은 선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60이라는 수치가 있는데 요거는 지금 당장은 할 수가 없어요. 이유가 뭐냐면 요 원을 작업을 해야 요 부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잠시 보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측면도로 갈게요. 아까 전에 여기서 25라는 수치를 얘기했는데 이 선은 바로 이 부분에 선을 끌어다 쓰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끌어다가 선을 하나 그어주고, 그리고 여기는 일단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0mm와 25mm 작업을 해주면 되는데요. 간격 띄우기 20, 여기서 25를 내려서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21mm가 왼쪽으로 가고 각도선으로 여기가 60도 작업을 해줄게요. 그러면은 간격 띄우기 21로 넘어가서 여기 끝에서 각도 마이너스 60, 마이너스 60도로 위로 올리시면 됩니다. 그럼 불필요 없는 선 정리해서 자, 이런 식으로 얘는 버리면 되고, 그 다음에 요 선을 찾아야 되는데 요 선은 바로 여기 모서리입니다. 그래서 이 선을 끌어다가 요렇게 필렛 0값으로 정리하고 여기는 잘라주시면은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반지름 17짜리를 그려서 불필요 없는 선들을 정리한 후 특정 부분은 숨은 선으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브레이크를 두 번 쓰고 이렇게 해서 숨은 선으로 바꿔줄게요. 중심선은 나중에 할 거고요. 이제는 주어진 치수가 이렇게 됐는데 아까 못했던 62, 지금 얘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바로 여기 모서리가 이렇게 쭉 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끝에 모서리가 쭉 가지고요. 그 다음에 얘를 62로 왼쪽을 띄면 이렇게 필렛 0값으로 정리하고 불필요 없는 선을 정리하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여기에 들어있는 선, 여기에 숨은 선 요거는 바로 여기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라인으로 여기를 끌어다가 왼쪽으로 가서 불필요 없는 선들을 정리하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될 것이에요.
자, 이번엔 평면도입니다. 일단 먼저 요거부터 만들어 드릴게요. 일단 이 부분은 요 모서리, 그리고 요 부분은 요 모서리. 그래서 요 모서리는 여기, 그리고 여기는 요 모서리, 그리고 이 부분은요, 우측면도의 이 부분입니다. 자, 결국 여기를 끌고, 여기도 끌고, 여기도 끌고, 그 다음에 여기를 끌어다가 왼쪽으로 가면 필렛 0값, 필렛 0값, 트림으로 지우고 지우고, 그리고 기준 잡고 자르기. 그러면 이렇게 약간 나이프 포크 모양처럼 나오죠? 자, 그 다음에는 여기를 해야 됩니다. 이제 여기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요 모서리는 여기, 여기 부분은 얘하고 똑같이 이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바로 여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요선은 바로 이 모서리가 될 것이에요. 하나하나씩 해볼게요. 일단 이 부분이 올라가서 교차점 왼쪽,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가서 선정리를 미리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올라가고, 그리고 아까 말한 이 부분이 올라가서 왼쪽으로 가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선정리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타원을 좀 그려야 이 부분도 완성을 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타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원을 그려주고 X라인 수평으로 하나, 둘, 셋, X라인 수직으로 하나, 둘, 셋, 45도 선에 수평으로 하나, 둘, 셋. 그럼 정면도의 각진선은 바로 요겁니다. 얘를 끝까지 연장해주고 수직으로 하나, 둘, 셋. 그러면 여기다가 타원으로 하나, 둘, 셋. 그러면은 얘네들은 일단 지워주면 되고요. 아까 전에 선정리 이런 것들은 선정리 미리 해주고 얘는 버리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나머지 요선이 쭉 가게 되면 여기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쭉 내려가면은 이 부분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얘를 쭉 올리면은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요. 이렇게 말이죠. 그 다음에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이 올라가서 얘가 여기, 이 부분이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불필요 없는 선 정리되면 이렇게 모양새 잡히고요. 여기는 자연스럽게 오른쪽으로 가지지만 신기한 게 뭐냐면 가서 내려보면은 이렇게 딱 맞아져요. 그럼 굉장히 잘 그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까지 이렇게 쭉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게 쭉 가서 여기서 왼쪽으로 가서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이 쭉 가서 왼쪽, 그리고 여기 쭉 가서 왼쪽을 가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선정리를 하게 됨으로써 완성이 되는 내용입니다. 근데 요 선하고 요 선은 숨은 선으로 바꿔주셔야 돼서 따로 이렇게 정리를 좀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요 선인데요. 요 선은 그냥 여기 센터입니다. 그래서 센터를, 자, 센터만큼 여기 올라가서 왼쪽으로 쭉 빼주셔가지고 불필요 없는 선들 모두 지우면 자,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요거하고 이렇게 만드는 건데요. 일단은 요 부분과 요 부분. 자, 그러면 해볼게요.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서 교차점으로 쭉. 그럼 불필요 없는 선 정리를 하면 얘만 이렇게 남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얘가 일로 가는 거, 이 부분은요, 여기를 뺑뺑이 돌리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럼 얘가 이렇게 도달하게 되고 뺑뺑이 돌리는 건 버리고 브레이크 써서 이렇게 선정리를 해주시면 되는 내용입니다. 이번에는 중심선으로 바꿔서 진행할게요. 대표 레이어 중심선 바꾸고 여기서 길게 뽑고 조금 늘려주고 여긴 조금 떨어뜨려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고 늘려주고 줄여주고 자, 그 다음 여기는 일단 기역자로 만드는데 여긴 늘리고 여기도 늘리고 여긴 늘려주고 여기는 줄여주고, 그 다음에 중심선처럼 보이죠? LTS를 좀만 더 낮출게요. 자, 이렇게 해서 좀 보일 정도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치수기입으로 완료를 할게요. 치수로 대표 레이어 설정하고 치수기입, 치수기입 62, 25, 21인데 여기는 숨겨야겠죠? 선택하고 컨트롤 1번 누르시면 이렇게 알람이 뜨고 이런 식으로 정보가 나옵니다. EXT 라인 1, 2번 중에 하나 해보셔야 돼요. 자, off를 하니까 사라진 걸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각도, 각도, 치수기입 42, 35, 70, 135도, 여기는 17mm, 60도, 111, 21, 20, 25. 자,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되신 다음에 이제 이걸 가지고 꼭 배치까지 완료를 해서 실격 안 당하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배치는 하단에 있습니다. 하단 링크를 통해서 꼭 보고 배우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되었는데 배치라는 것도 꼭 완성을 시켜 주셔야 됩니다. 배치를 안 하면 실격이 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우측 하단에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수고하셨습니다.